네, 안녕하십니까, 팜스티비입니다. 어, 오늘도 저는 드론으로 농약을 줬습니다. 농약을 줬는데 오늘은 육십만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 육십만 원 정도를 벌었고, 비가 와가지고 음, 논에 물이 많이 찼어요. 저는 시기적절하게 잘 왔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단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는데 배터리 충전 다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어, 촬영할 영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배터리 충전을 일단 다 시켜놨습니다. 오늘 드론으로 농약을 줘서 농약을 줬습니다. 그리고 물도 지금 받아놓고 있고 내일도 또 일정이 있어서 잠깐 지금 짬나는 시간 이용해가지고 지금 해가 많이 저물었는데 오늘 제가 비 오는데 어머니랑 같이 한 작업이 있습니다. 바로 이, 어, 자동 호스리를, 자동 호스리라고 하는 거 맞나요? 정확히 <laughs> 명칭이, 명칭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거를 어, 제가 한 보름 전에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보름 전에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 오늘 이제서야 설치를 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릴게요. 그 제가 사실, 어, 리뷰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핸드글라인더도 오래돼서 보실 거 제가 하나 샀거든요. 프로페셔널, 어, 지더블유에스 칠백오십 모델로 하나 샀는데 아직 언박싱입니다. 아직 박스도 뜨지도 않았어요. 그것도 나중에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은, 음, 이거 시골에 있으면 거의 필수예요. 이게 콤프레샤라고 하잖아요. 바람을 쏴주는 그런 장비인데 이거 시골에서는 거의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전기가 굉장히 얘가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전기 라인을 아예 따로 하나를 뺐습니다. 따로 뺐고, 어, 저희는 원래 그 이 콤프레샤 라, 선을 이걸로 썼거든요. 이거 엄청 이제 걸리적거리잖아요. 여기다 따로 빼놨는데 좀 굵긴 굵은데 엄청 걸리적거려요. 그래서 그 카센터나 이런 데 가면은 이거 다 있잖아요. 여기가 얼마나 편합니까? 이렇게 딱 두 번, 한 번 더 당기면 감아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너무 부러워서 이거를 인터넷에서 육만 원대, 오만 원대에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어, 네이버 쇼핑에서 가장 이제 판매 건수가 많은 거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나요? 코릴이라고 읽어야 되나요? 아무튼 요거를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어, 호스 굵기도 이제 단위가 파이였던 것 같은데 호스 굵기도 정할 수 있는데 저는 중간 굵기로 했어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야, 얇으네요. 제 손가락보다 조금 얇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보시면은 손가락이랑 거의 비슷한데 이거는 손가락보다 조금 얇은 것 같아요. 이거 너무 편합니다. 그 선정리도 너무 편하고 한번 제가 끝까지 한번 당겨 볼게요. 얼마나 오는지.
자, 굉장히 멀리 옵니다. 거의 차랑, <laughs> 차랑 부딪혔어요. <laughs> 이거 제가 십오 미터로 산 것 같은데, 이렇게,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딱 멈춰집니다. 멈춰지고 한번 살짝 더 당겨주면 감아져요. 이렇게 너무 편해요. 자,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감아집니다. 감아지고, 어, 이 에어 콤프레셔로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습니다. 일단 바람 나오죠? 바람으로 먼지 같은 거 청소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는 부속 작업기가 많이 있는 편은 아니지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구리스건, 저번에 유튜브 영상에다도 올렸는데 에어 구리스건 이거, 어, 탈부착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다 세워놓고, 어, 보시면은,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거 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연기가, <laughs> 연기가 그리고, 어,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여기다가 또, 어, 이렇게 끼면 돼요. 아이고, 자, 네, 이렇게 끼면은 한번 쏴볼까요? 어, 구리스 나오죠? 구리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저는 좀 작은 걸로 샀어요. 원래 큰 통으로 막 하시는데 작은 걸로 샀고, 자, 이게 있고 또 뭐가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장비가 다양한데 어디 갔는지 제가 찾을 수가 없네요. 잠깐만요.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또 이게 있어요. 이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요 안에다가 그 페인트를 넣어도 되고, 그 다음 저 같은 경우는 페인트 도색할 일은 거의 없어요. 페인트를 넣어도 되고, 그래 그 다음에 기름을 넣어도 됩니다. 기름, 윤활유 같은 거 넣어서, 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통 안에 지금 기름이 들어있어요. 어, 저는 이제 휘발유랑 그 다음에 폐유를 조금 섞어서 쓰는데, 막 이제 트랙터 이제 녹슨 부분에다가 칠하기가 엄청 어렵잖아요, 일일이. 그러면은 여기다가 놓고, 자, 나가려나 모르겠습니다. 안에 채워지지가 않아가지고. 어, 반대로 집었네. 자, 이거를 이렇게 쏘면은, 자, 기가 막히죠?
자, 이것도 자, 자, 이게 이런 용도입니다. 이게 트랙터에다 진짜 쫙 바르잖아요, 장기 보관할 때. 그러면은 녹도 덜 나고 진짜 깔끔해져요. 녹 방지하려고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는데 작업기가. 그리고 진짜 많이 사용하시는 게 뭐냐면 임팩이잖아요. 에어 임팩. 임팩이 뭐냐면은 드릴 같은 거 이제 임팩 껴가지고 이거 복수알 이제 임팩에다 복수알 이거 껴가지고 이제 볼트를 풀고 조이고 하는데 많이 쓰는데, 저는 임팩은 아직 없습니다. 임팩 비싸잖아요. 비싸서 <laughs> 임팩은 아직 없어요. 임팩을 어 임팩을 지금 현재는 많이 필요 없어요. 있으면 물론 쓰겠지만 많이 필요 없고, 보통 어 그냥 깔깔이로 합니다. 복수알 껴가지고 깔깔이로 많이 작업을 해요. 그 임팩을 진짜 많이 필요할 때가 이 로타리발, 트랙터 로타리발 교체할 때 여기 진짜 볼트랑 나사가 엄청 많거든요. 이걸 임팩으로 다 풀어줘야 돼요. 지금 트랙터 바퀴만 해도 볼트가 몇 개입니까 도대체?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가 넘는데 여긴 더 많아요 진짜. 이 안에 보면은 그때 임팩 같은 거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제가 그 하나 더 있는 장비가 뭐냐면 그 타이어 이제 공기압 집어넣는 건데 어디 있는지 못 찾겠네요. 지금 그거 얼마 전에 새로 샀는데 그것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것까지 그렇게 있고, 그거 아니더라도 진짜 단순히 단순히 이 에어건만 있어도, 에어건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긴 것도 있고, 에어건만 있어도 이 콤프레샤의 활용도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구입을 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좋아요. 걸리고. 그리고 이거를 원래 이 브라켓, 브라켓에다가 할 수 있는 볼트랑 이런 걸 줬는데 저는 그냥 벽에다 용접을 했어요. 기둥이 동그래 가지고. 근데 용접을 제가 잘 못해 가지고 거의 개판으로 됐습니다. 여기 이렇게 밑으로 보면은 하나도 안 붙었습니다. <laughs> 떨어질 수도 있, 떨어질 수도 있어요. <laughs> 떨어질 수도 있고, 이런 거는 다 테프론 해가지고 잘 붙였고, 이것도 빠지지 않게 잘, 잘 붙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영상 설명 마치겠습니다. 저거 진짜 좋아요. 그 금액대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왜 진작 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저거 안 설치하시는 분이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저처럼 <laughs> 어, 웬-, 필수적으로 콤프레샤 있으면은 웬만하면 다 설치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골에서 이제 필수템, 그리고 공업사나 이제 카센터 가면 무조건 있는 에어 콤프레샤, 거기다 부가적으로 달 수 있는 자동 이제 호스릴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요즘에는 그 이렇게 짬짬이 시간 날 때 영상을 많이 찍을게요. 굉장히 다양한 콘텐츠가 있거든요. 제가 생각해도 이렇게 뭐 보시면은 저거 있잖아요. 보행관리기? 저런 거 리뷰할 수도 있고, 여기도 이런 거 간단한 거 있잖아요. 이, 어, 동력 살분무기 이런 거, 저런 것도 리뷰를 할 수 있는데 시간이 <laughs> 없어서 잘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좀 있으면은 방제가 다 끝나면, 어, 많이 남는 시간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열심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수가 다시 활발하게 이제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고구마 수익 공개 그 영상 있잖아요. 그게 조회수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는 제가 심는 작물, 올해는 또 고구마 삼천 평 심었잖아요. 고구마 삼천 평 수익 공개도 하고, 벼농사 이만 평 수익 공개도 하고, 여러 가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